오늘은 크리스마스야. 산타클로스와 요정들은 세계를 돌아다니며 아이들에게 선물을 다 나누어 주었어. 어떻게 하룻밤 안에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산타클로스는 이렇게 대답해. 그것이 크리스마스의 마법이지. 겨울 휴가 동안 산타 마을에서는 산타클로스와 요정들이 도대체 어떤 일을 하며 보내는 걸까? 자, 이제부터 산타 마을의 겨울 휴가가 시작돼. 마우리 쿤나스 글 그림, 페트리 칼리올라 옮김. 산타클로스의 겨울 휴가. 북뱅크. 오늘은 일 년 가운데 가장 느긋한 아침이지. 오늘은 요정들도 서로 선물을 교환해. 미르야는 비눗방울이 나오는 하모니카, 벤자민은 넥타이, 휴고는 젓가락, 벤니는 오르골, 티모티는 교정기, 리사는 뻐꾸기 시계 모자, 일벌레 아루뚜리는 못, 저지는 빗, 그리고 산타는 먹어버리기 아쉬울 만큼 너무나 멋진 생강쿠키. 오늘은 말썰매를 타는 날이야. 산타 마을에는 리스토라는 늙은 말이 있어. 산타 마을의 유일한 말이지. 말썰매를 탄 후에는 모두가 크리스마스 요리를 먹어. 주방 요정들이 맛있는 음식들을 테이블 가득 차려놓았거든. 음, 맛있다. 오늘은 산타 마을의 운동회야. 커다란 이벤트인 아이스하키 결승전이 있어. 어느 팀도 절대 지고 싶지 않아서 모두가 아주 열심히 싸워. 새해 전날 밤이 되면 두근거려. 올 한 해가 끝나고 새로운 해가 시작되기 때문이야. 다음 해는 어떤 해가 될까? 전 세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